눈은 우리의 신체기관 중에서 가장 많이 쓰면서 또 민감한 곳 중 하나입니다. 사람의 오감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감각기관 중에 하나인 것이 바로 우리의 눈이지요. 게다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우리는 사람의 눈을 보면서 그 사람의 생각이나 마음을 읽기도 하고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러한 눈의 시력이 저하하게 되면 전체적인 사람의 인상이 달라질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책을 읽거나 드라마를 보거나 운동을 하거나 일을 하는 데에도 큰 불편함을 얻게 됩니다. 노화가 시작되면 눈도 침침해지고 노안이 오는데요. 노안이 어쩔 수 없는 노화의 현상이라고는 하나 노안을 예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눈은 오랫동안 맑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눈에 좋은 음식 몇 가지와 눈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시어 윤택한 노후생활 즐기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눈이 침침해지고 안 보이게 된다면 삶의 질이 상당히 떨어질 것입니다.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눈이 나빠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앉아 노화를 지켜볼 수는 없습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몸이 잘 따라주지 않아도 우리는 눈으로 세상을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오래오래 좋은 건 많이 보고 행복하게 살기 위한 눈 건강에 좋은 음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의 녹색 잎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등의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나이가 들면서 생겨나는 황반막 손상을 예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망막의 중심을 황반이라고 하는데 망막에서 가장 민감한 세포라고 하는데요. 눈에 들어오는 빛을 받아들여 시각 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만큼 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해도 모자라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황반이 손상되면 당연히 눈의 건강이 악화되고 망막 질환을 유발할 수 있지요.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에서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시금치는 또한 베타카로틴, 비타민 씨, 비타민 이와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눈 건강을 생각하시어 저녁 반찬에 시금치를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눈에 좋은 두 번째 음식으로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눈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당근은 고구마와 마찬가지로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는 체내에서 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인 비타민 A로 전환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비타민 A는 눈의 망막에 있는 시각색소인 로놉신의 합성을 돕고 어둠 속에서의 시력과 적응력 그리고 눈의 건조한 증상을 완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C와 비타민 E가 눈 조직을 보호하고 관련 질환과 노화 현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지요. 당근의 칼륨은 눈 주위의 근육 건강과 안압의 균형에 중요하며 섬유소는 전반적인 소화기 건강을 유지해 줍니다. 눈을 보호해주는 식단을 구성할 때는 반드시 당근을 포함시키는 게 현명한 결정입니다. 세 번째 음식으로는 케일입니다. 최근 쌈채소로 인기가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케일인데요. 주스로 만들어 먹는 법 또한 유명해져 다양한 섭취 방법이 있습니다. 케일이 눈 건강에 좋은 음식인 이유는 다른 채소에 비해서도 루테인의 함량이 월등히 많다는 것입니다. 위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케일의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망막의 황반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케일에는 비타민 A, C, K가 함유되어 있는데 비타민 A는 눈 건강을 위한 면역력에 영향을 주는데요. 또한 비타민 C는 세포 손상을 방지해주고 비타민 K는 항염 효과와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케일은 칼슘, 마그네슘, 아연, 셀레늄 등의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눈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지요. 최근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케일을 생산하는 농장이 많이 늘어나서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으니 식단에 케일을 포함하는 것도 눈 건강을 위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음식으로는 구기자입니다. 주로 약재로 쓰이던 구기자는 건강에 좋아 요즘은 정제된 티백 형태로 출시되어 차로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눈 건강을 위해 루테인 영양제를 섭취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보다 구기자차를 드시는 게 좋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구기자에는 베타카로틴과 루테인 등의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한데요. 루테인은 노화에 따른 눈 건강 악화를 예방하고 특히 망막의 중심인 황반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구기자에는 비타민, 셀레늄, 아연 등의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여 눈 건강을 유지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지요. 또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성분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구기자는 대체로 과다 섭취하면 소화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음식으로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에 매우 효과적이고 맛도 아주 뛰어납니다. 베타카로틴은 주로 식물에서 합성되는 카로티노이드 중 하나로 고구마 속이 노란색이나 주황색인 이유는 바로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눈에서는 베타카로틴을 비타민 A인 레티놀로 전환하는데 이는 망막에 함유된 시각색소인 로놉신을 합성하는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외에도 고구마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을 유지하거나 보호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고구마는 낮은 지아이 지수를 가지고 있어 혈당 관리에도 아주 좋습니다. 건강에 좋은 만큼 간식으로 자주 먹어주면 맛도 좋고 눈에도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눈 건강이 십 년 이상 젊어지기 위해 꾸준히 해야 하는 생활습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촉촉한 눈 유지하기입니다. 눈의 수분이 부족하면 쉽게 피로감을 느끼고 심해지면 안구건조증으로 발전할 수 있지요. 안구의 수분을 보충하는 가장 편한 방법은 눈을 깜빡여 눈물샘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눈에 좋은 음식 챙겨 먹는 것입니다. 눈물이 많이 나와도 눈물막이 약하면 안구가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눈물막에 기름 성분을 보충하는 음식을 먹어 눈 건강을 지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넓은 시야로 내려다보는 것입니다. 티비에서 멀리 떨어져 앉아야 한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잔소리 기억하시나요? 지금이라도 컴퓨터나 티비 등을 눈에서 멀리 떨어뜨리고 십오에서 이십 도로 내려다보도록 조정해 보세요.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초록색 많이 보는 것입니다. 의학에서는 여러 가지 색깔 중 시야각이 가장 좁은 초록색은 눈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반면 채도가 가장 높은 색인 파랑색과 빛을 반사하는 흰색은 눈 건강엔 좋지 않은데요. 지금 컴퓨터와 스마트폰 배경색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눈이 한결 편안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틈틈이 눈을 운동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같은 자세를 유지하면 근육이 뭉치듯이 눈동자를 움직이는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뭉친 안근을 풀어주고 눈을 부드럽게 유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눈 건강에 좋은 음식과 생활 습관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참고하시어 눈이 맑게 트이고 밝아지는 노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노후가 건강하고 팔팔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